자, 그럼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 여기 왼쪽 이어서 완성해 볼게요. 자, 지금 도형 보시면 여기 도형이랑 이쪽 도형이랑 똑같은 거 보이시죠? 그러면 내가 만들었던 도형 있죠? 요거를 그대로 복사하시는 거예요. 복사하시고요. 아니면 저는 직접 넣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까 도형 있었던 거 요거 보이시죠? 여기 이 도형 직접 넣으셔도 상관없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직접 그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복사하셔도 쓰셔도 되고 그리셔서 쓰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꺾인 게 아래로 내려와 있죠. 위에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얘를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 회전, 아까 회전 갔던 거 기억나시죠? 아니면 회전이 안 나온대요 하시는 분들은 도형을 클릭하시고 여기 서식 버튼 있어요. 서식, 그죠? 서식에 회전 있죠? 회전 들어가셔서 상하대칭 하셔도 상관없어요. 상하대칭 해주시고요. 그럼 똑같이 들어가죠. 자, 요번에는 요거 똑같이 찾아보시는 거예요. 요거 얘는 여기 양 모서리가 잘려 있어요. 그죠? 요거 똑같이 찾아보시는 거예요. 얘는 힌트 먼저 드릴게요. 힌트 드리면 사각형 중에 하나거든요. 사각형 중에 하나고 요거랑 똑같은 거 찾아보세요. 개발, 계획, 수립. 지금 요 도형 찾고 있습니다. 자, 얘는 요거겠죠. 양쪽 모서리가 잘린 거니까요. 자, 요걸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시면 여기 양쪽이 이렇게 잘려 있죠. 보이세요? 이렇게 잘려 있는 거. 그러면 똑같이 들어갔고요. 여기 하나. 이번에는 요거 그리셔야 되는데 요거 약간 3D처럼 생겼잖아요. 그럼 제가 이거 도형 아니고 어떤 거라 그랬죠?
이거 도형 아니고 여기 옆에 보시면 여기 스마트 아트라고 써있죠. 요거 스마트 아트예요. 스마트 아트. 요것도 볼록하게 잠깐 돼 있죠? 얘도 스마트 아트예요. 그래서 저희 도형으로 그리시면 안 되고 스마트 아트로 그리셔야 되는데 요거 모양 비슷한 거 찾아볼 거예요. 스마트 아트는 여기 삽입에 여기 스마트 아트라고 있어요. 여기 삽입에 스마트 아트, 삽입에 여기 스마트 아트 누르셔가지고 똑같은 애 찾아보시는 거예요. 개수는 다를 수 있어요. 얘랑 여기 화살표 있는 거 요거 한번 찾아보세요. 스마트 아트 중에 여기 스마트 아트 누르시고 아까랑 똑같은 거 밑으로 이렇게 내리시면서 찾아보세요. 힌트를 드리면 여기 프로세스형, 여기 프로세스형 여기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 아니면 모두 누르시고 여기 이렇게 프로세스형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 중에 하나가 있다는 소리예요. 프로세스형 중에 하나 찾아보세요. 어떤 걸까요? 여기 있네요. 지그재그 프로세스형. 그죠? 개수는 다르긴 한데 모양은 비슷해요. 그죠? 그래서 요거 누르시고 확인을 하세요. 그럼 하나, 둘, 세 개가 생겼죠? 근데 저희 프린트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그죠? 네 개이기 때문에 하나를 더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를 선택하든 얘를 선택하든 얘를 선택하든 상관은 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하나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도형 추가라고 있어요. 도형 추가. 하나를 더 넣어야 되기 때문에 도형 추가를 해주시는 거예요. 나 앞에 하든 뒤에 하든 상관없어요. 앞에 하든 뒤에 하든 상관없고 아무거나 하나 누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긴 거 보이시죠? 만약에 선생님 저는 세 개를 하고 싶어요 하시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하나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잘라내기 있거든요. 잘라내기. 잘라내기 해주시면 돼요. 넣으실 때는 아무거나 상관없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추가 앞에 하든 뒤에 하든 상관없어요. 아무데나 이렇게.
그럼 4개가 됐는데 얘를 이제 여기 도형 안으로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도형 안에 넣으실 때는 이거 도형 잡으시면 안 돼요. 그럼 도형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많이 하는 실수, 이렇게 도형만 하시는데 이게 아니고요. 여기 겉에 보시면 선이 이렇게 있어요. 테두리 선. 그죠? 여기도 이렇게 선이 얇게 있어요. 그죠? 얘를 조절하셔서 여기 선 있죠? 선. 항상 선을 잡으시는 거예요. 선을 잡으시고 도형 안에다 갖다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크기는 책이랑 비슷하게끔 바꿔주시는 거예요. 옮겨보세요. 자, 이렇게 다 옮기셨으면 이제 얘를 보시는 거예요. 저희 지금 스마트 아트 넣었잖아요. 그죠? 그럼 스마트 아트 디자인이라고 있죠? 그럼 3차원의 경사. 경사가 뭐냐면 얘 첫 번째 거를 경사로 넣으라는 거예요. 3차원의 경사로. 이해되실까요? 스마트 아트 디자인을 넣었으면 첫 번째 거는 3차원의 경사로 하라는 거고, 지금 저희 두 번째 거도 넣을 거잖아요. 두 번째 거는 3차원의 만화 하라는 소리예요. 그럼 얘를 지금 3차원의 경사를 하라고 하는 거니까 색 변경 들어가 색깔은 아무거나 주셔도 돼요. 이거 꼭 파란 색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첫 번째 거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주시고, 선생님 저는 이게 안 나오는데 하시는 분은 얘 겉에를 찍으시고요. 디자인 누르시면 돼요. 디자인. 여기 찍으셔야 돼요. 디자인 들어가셔서 색 변경 아무거나 해주시고, 지금 3차원의 경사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여기 스마트 아트 스타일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화살표 있거든요. 화살표 누르셔서 여기 3차원이라고 떴죠? 3차원에 마우스 갖다 대시면 이름이 뜰 거예요. 저처럼. 여기서 경사, 여기 두 번째 거죠. 경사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경사 눌러주시고요. 글꼴을 도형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안 바뀌어요. 그래서 얘는 따로 바꿔주셔야 되거든요. 돋움에 18 바꿔주시면 됩니다. 홈에 들어가셔서 얘 여기 하나만 클릭하시고 계시면 안 돼요. 얘 겉에 선 찍으시고 돋움에 18 이렇게 한꺼번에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아이고, 요 스마트 아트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글꼴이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따로 얘만 이렇게 찍어서 여기 겉에 선을 찍어서 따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 다음 요거 수용 여부 검토 도형 있죠? 요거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 힌트를 드리자면 여기 순서도 중에 하나거든요. 찾아보세요. 얘는 요거죠. 요거 맨 끝에 거 얘를 이용해서 여기 맨 끝에 거예요. 옆에다가 이렇게 그리시면 얘랑 똑같이 들어가죠. 여기. 그다음 여기 수형 통보 요거 그려볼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기본 도형 중에 하나예요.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얘는 요거죠, 요거. 예, 요거 찾으셨죠? 십자형 아니고 요거 약간 빈 배지라고 되어 있는 애예요. 요렇게. 십자형은 여기가 이렇게 휘지 않았어요. 여기 요거랑 똑같은 거 찾으셔야 됩니다. 옆에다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규모 요거 찾아볼게요. 요거 규모 얘는 여기 순서도 중에 하나 있거든요. 순서도 중에 이 모양. 자, 얘는 이거겠죠. 요거 얘로 이렇게 그리시고요. 이렇게 그렸는데 또 여기 위아래가 바뀌어 있죠. 그죠? 위아래 바꾸실 거니까 더블 클릭하셔서 회전 있어요. 회전. 회전에 상하대칭 있죠. 상하대칭. 상하대칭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여기 내용 부분 요거는 아까 저 요 겉에 노란 색깔 있죠? 얘랑 똑같은 도형이에요. 그죠? 그죠? 그러면 저희 아까 찾았던 거 여기 맨 끝에 거, 그죠? 맨 끝에 거 이용해서 여기 옆에다가 그리시면 되겠어요. 요렇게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 스마트 아트예요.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죠? 스마트 아트니까 스마트 아트 중에 찾아보시는 거예요. 삽입에 여기 스마트 아트 있으시죠? 스마트 아트 눌러서 얘랑 똑같은 거 한번 찾아보세요. 얘네 행렬형 중에 하나가 있네요. 행렬형 중에 하나예요. 여기 행렬형 있는 데까지, 아니면 여기 행렬형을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여기 중에 하나 이거 찾아보세요. 자, 요거죠, 요거. 확인하시고요. 자, 스마트 아트 넣었어요. 그다음 저희 경사는 이미 여기서 했기 때문에 또 쓰시는 거 아니에요? 이번 두 번째 거는 3000에 만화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색 변경에서 첫 번째 걸로 해주시고, 여기 화살표 있죠? 여기 화살표 누르셔서 만화 찾으시면 돼요. 마우스 갖다 대시면 이렇게 이름이 뜨죠? 네, 요거 만화 찾아주시고 크기를 줄이세요. 크기를 줄이시고 여기 이동하셔서 위치를 맞게끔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로 글꼴이 돋움의 18이고 아까는 글자색이 흰색이라서 바꾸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글자색이 검정색이 나오죠? 그러니까 검정색으로 해주셔야 돼요. 얘를 찍어주시고, 그죠? 글꼴이 돋움에 18로 해주시고 글자색을 검정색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 제가 잘못한 게 뭐냐면 여기만 클릭을 했기 때문에 여기만 글꼴이 지금 바뀌었어요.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겉에를 무조건 꼭 다 찍어주시고, 그죠? 글자색을 검정색 이렇게 주셔야겠네요. 여기 이렇게 하나만 누르시면 안 되고 항상 스마트 아트는 겉에를 찍으신다고 생각하시고 넣으셔야 돼요. 돋움에 18에 글자색 검정색 주시고, 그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도형 글꼴이랑 테두리색 바꿔야겠죠. 그럼 반만, 여기 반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주의하실 게 여기 바닥글은 잡히지 않게끔 주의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여기 다 잡혀있죠. 바닥글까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얘는 빼고 얘는 빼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아이고. 빼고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서식 버튼 있죠. 서식 들어가셔서 마찬가지로 도형 윤곽선 검정색, 윤곽선 검정색 주시고, 그죠? 검정색 채우기 아니에요. 선이에요. 선. 선 검정색 주시고 마찬가지로 글꼴을 돋움에 18 하라고 했으니까 홈에 들어가셔서 돋움에 18 주시고 글자색 검정까지 주시면 되겠죠. 글자색 검정까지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글자 쓸게요. 저 이거 또 가지고 왔습니다. 글자 쓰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보고 쓸게요. 여기는 그냥 클릭하시고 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 쓰시면 이제 글자 거꾸로 되실 거예요. 요건 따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요거 아직 쓰지 마시고 나머지 것만 글자 써보세요. 쓸 시간 조금 드릴게요. 자, 글자 쓰셨으면 보세요. 여기가 지금 저렇게 글자 밑으로 내려갔죠. 얘는 칸이 좁아서 그런 거니까 약간 늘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그죠? 늘려주시면 되고, 얘는 지금 글자를 쓰시면 규모를 쓰는데 글자가 거꾸로 되죠. 거꾸로. 그죠? 거꾸로 되실 때는 요거를 지우시고 삽입에 텍스트 상자 있어요. 텍스트 상자. 텍스트 상자 가시고 가로 텍스트 상자 있거든요. 가로 텍스트 상자를 여기다 찍으시면 계속 거꾸로 돼요. 그러니까 바깥에다 아무데나 쓰시고 규모라고 쓰시는 거예요. 얘가 지금 규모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규모 쓰시고 글자 드래그 하시고요. 글꼴 마찬가지로 뭘로 주셔야 돼요? 돋움에 18 주시고 가운데까지 맞춰주셔야 돼요. 글자가 여기 지금 다 가운데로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가운데 맞춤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되셨죠? 그 다음에 색깔은 여러분이 예쁘게 그냥 바꾸시면 돼요. 이거 다 일일이 안 바꾸셔도 되는데 그냥 뭐 저희는 바꿀게요. 이렇게까지만 해줄게요.
그 다음 다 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여기 보세요. 그룹화가 뭐냐면 여기 그룹화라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1번으로 묶여 있어요. 그죠? 요만큼을 다 그룹화 하라는 거거든요. 그룹화를 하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주라는 거예요. 그럼 그룹화를 먼저 해야겠네요. 그죠? 얘를 이렇게 다 잡으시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지금 여기 보시면 1번 요만큼만 묶어라 라고 되어 있죠. 요만큼만. 그죠? 요만큼만 묶어서 바깥에서 하시면 안 되고 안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그룹, 그룹화 있죠. 그룹화, 그룹화의 그룹이라고 있어요. 그룹화의 그룹, 그룹화의 그룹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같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룹화를 했어요. 그죠? 그룹화를 하고 그 다음 뭘 주라는 거예요? 애니메이션을 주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 애니메이션이라고 있죠. 애니메이션을 누르시는 거예요. 자, 애니메이션까지 눌렀어요. 그 다음 뭘 찾으래요? 나누기 라고 했으니까 여기 옆에 화살표 보이시죠? 요거 누르셔서 여기서 나누기 여기 있네요. 나누기 찾으시는 거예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강조랑 끝내기에서 찾으시면 안 돼요. 무조건 추가 나타내기나 여기 위에 나타내기에서 찾으셔야 돼요. 여기 밑에 강조하기나 끝내기에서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나타내기에서 찾으셔야 돼요. 자, 이거 눌러서 나누기, 여기 나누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방향은 세로 바깥쪽으로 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누르시고 효과 옵션이라고 있죠? 효과 옵션 눌러서 세로 바깥쪽으로 라고 있네요. 여기 세로 바깥쪽으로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애니메이션 효과가 들어가요. 되셨죠? 자, 이번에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또 그룹화라고 했으니까 여기 두 번째 거를 묶으라는 소리죠? 그룹화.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좀 뺄게요. 이렇게 빼세요. 불편하니까. 이렇게 드래그 하실 때 마찬가지로 바닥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 드래그 하시는 거 아니에요. 바닥글까지 하시면 안 돼요. 바닥글 빼고 드래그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룹화 있죠? 그룹화의 그룹 또 누르시는 거예요. 그룹화의 그룹, 그룹화의 그룹 눌러주시고요. 눌렀으면 이번엔 애니메이션 또 주라고 되어 있죠. 여기 눌러서 여기 애니메이션이라고 있죠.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눌러서 이번엔 뭘 찾아요? 회전이라고 했으니까 화살표 눌러서 회전 여기 있네요. 회전, 여기 회전, 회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방향이 없으니까 그냥 두시면 되고 얘를 이제 여기다 갖다 놔볼게요. 자, 그 다음 내가 애니메이션을 잘 넣었나 못했나 확인하는 방법은 키보드 키에서 자, 여기 Shift를 누르시고 여기 위에 키보드 키 보시면 여기 위에 F5라고 써있는 애가 있을 거예요. 여기 F1부터 F10까지 쭉 있죠. 그 중에 F5를 누르셔야 돼요. Shift 키를 누르고 그 다음 F5 누르시는 거예요. 자, Shift 키를 누르고 F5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하얗게 떠야 돼요. 여기 도형 같은 게 있으시면 그룹화 안 된 겁니다. 그다음 여기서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 애니메이션이. 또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애니메이션 뜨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N 누르시면 바깥으로 빠져나가요. 저 애니메이션까지 지금 넣은 거예요. 저 6번 슬라이드는 그룹화도 해야 되고 도형도 많이 넣어야 되고 그다음에 스마트 아트도 해야 되고 애니메이션도 줘야 돼요. 그죠? 할 게 조금 많거든요. 그래서 도형을 조금 빨리 찾으셔야 시험 보실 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니까 도형 찾는 연습이랑 그룹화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고 애니메이션 효과 주시는 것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여기까지 하시고 안 되는 부분이나 잘 모르겠는 부분 있으시면 저한테 질문해 주세요. 그럼 제가 질문에 대한 거 피드백 해드릴게요. 그 다음 글자 못 쓰신 거 다 채워 넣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지금 여기 화면 보시고 글자 못 쓰신 거 있으시면 글자도 한번 적어 볼게요. 이해되셨죠? 한번 해볼게요.